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더원사랑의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매일 바른 생명의 삶 말씀으로 나아가는데요. 벌써 7월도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7월의 25일 우리 함께 복음의 말씀, 고린도후서 말씀을 함께 나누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 볼 텐데요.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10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고린도후서 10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말씀 읽기 전에요, 이 내용이 어떠한 내용인지를 함께 간단하게 설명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떠한 견고한 진, 어떠한 내 앞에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무너뜨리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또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는 고린도 성도들이 외모만 본다고 질책하며 자신은 주님이 주신 권세로 성도를 대하고 있고 또한 그 성도를 세우기 위한 그러한 모습들을 펼치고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편지로 모든 하는 말이 자신이 함께 있어 행하는 것과 같은 모습이기에 그 말씀, 고린도 후서 전서에 나오는 그 편지의 내용들을 너희가 잘 지킬 것을 또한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사도권을 지키고 있는 사도 바울의 삶의 모습 가운데 우리 함께 고린도 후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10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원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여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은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라게 하려는 것 같이 생각하지 않게 함이라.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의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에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아멘. 네. 사도 바울은 현재 고린도 교회에게 다시 한번 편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고린도 전서는 분쟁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요, 4개의 파로 나뉘어졌습니다. 게바파다, 아볼로파다, 또 바울파다, 그리스도파다. 여기서 말하는 그리스도파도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파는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는 그런 개념의 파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고린도 교회는 계속해서 분쟁하고 있는데요. 그 분쟁 가운데 도착한 고린도 후서의 내용은 바로 사도 바울의 사도권까지도 뒤흔들려고 하는 잘못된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바울은요, 고린도 성도들에게 자신의 사도직을 아주 강력하게 변호합니다. 편지를 쓰는 동안 바울은 그의 대적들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았고 오해를 받았다. 또한 나는 한 번도 너희를 무너뜨리기 위한 사역을 하지 않았고 너희를 세우기 위한 사역을 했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기 위해서요, 대적들과 싸우는 것이 어떻게 보면 참 인간적인 모습일 수 있습니다. 왜 저렇게까지 하지? 왜 저렇게까지 남한테 상처를 주지? 라고 고린도 교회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요, 자신의 이 사도직을 보호하는 것 자체가 결국은 자신의 메시지를 보호하는 것이요, 또한 하나님의 뜻을 보호하는 것과 같다라는 생각으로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요, 이 거짓된 교사들에게 휘둘리고 있는, 동조되고 있는 고린도 교회의 많은 성도들에게 또한 호소합니다. 바울이 이 문제에 접근하는 첫 번째 방식은요, 이런 방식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너희에게 복음을 전파하였다.
10장 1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라고 이야기하죠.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겠다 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보면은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 담대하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거짓 교사들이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들, 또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파했던 교회들에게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훼손시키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하고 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요, 단순히 부드럽게 무조건 받아들이는 그러한 모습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확고한 기준을 이야기하고요. 그 기준 안에서 합당하면 허용하는 것이고요. 합당하지 않으면 배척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기준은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그의 인생의 기준, 또한 그의 신앙의 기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이야기하며 내가 사도가 된 것은, 사도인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다. 이것을 공포한다라는 것이죠. 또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두 번째 모습은요, 확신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확신을 가졌다. 자신에 대한 오해와 그릇된 평가를 바라보면서요, 성도들을 향하여서 이야기하는 것은 바울은 확신을 가지고 아주 담대하게 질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확신을 가지고 사역을 감당하는 바탕에는요, 그가 자기 자신에게 있는 어떠한 퀄리티나 능력에 있어서 그것으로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혹은 내가 유대인이고 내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내가 그렇게 구원받을 만한 능력을 갖춘 그러한 자이기 때문에 내가 그런 것들을 허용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사도 바울은요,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과 그 권세로 나는 사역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결국 사도 바울이 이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면서 이야기하는 그 유일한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요, 나의 사도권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내가 그 사도권을 얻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능력으로 무너뜨릴 세상의 견고한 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안에 많은 진들이 존재하며 또한 영적으로 무너뜨려야 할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 부분들을 여러분 어떻게 채워나가고 계십니까? 그 부분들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채워나가며 그 무거운 진을 깨부시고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절 묵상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권력과 권위는요, 굉장히 큰 차이를 보여줍니다. 권력은 힘에서 오지만요, 권위는 바로 인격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혼동되면요, 권력은 폭력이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자신의 권력으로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권위를 가지고, 근데 누구의 권위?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계속해서 자신의 사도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니라 성령에 속한 자의 모습, 성령에 속한 자의 삶의 방향성입니다. 이 삶의 모습을 온전히 우리가 간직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우리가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하고 우리의 모든 인생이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그 닮아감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나의 약함은 자랑이다 라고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이 강하시고, 나는 약하지만 그리스도께서 나의 삶 가운데 일하심을 우리가 늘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